연금술사 파울로 코엘료. 자기만의 전설을 찾아 떠난 한 소년의 이야기. 1. 줄거리. 감동서사 중심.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 양을 치며 살아가는 소년 산티아고는 반복되는 꿈 하나를 꾸게 됩니다. 이집트 피라미드 근처에 보물이 있다. 그 꿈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습니다. 꿈 해몽을 해주는 노파는 말합니다. 꿈은 신의 언어다. 소년은 망설입니다. 지금의 삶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앞에 나타난 살렘의 왕 멜기세덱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전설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 말은 소년의 가슴을 흔들어 놓습니다. 결국 산티아고는 양을 팔고 모든 것을 내려놓은 채 아프리카로 향하는 배에 오릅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는 전 재산을 도둑맞고 낯선 땅에서 완전히 혼자가 됩니다. 절망의 끝에서 그는 수정 상점에 들어가 일하며 돈을 모으고 삶의 지혜를 배웁니다. 그곳에서 그는 깨닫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만이 길 위에 남는다. 다시 여행을 떠난 산티아고는 사막을 건너며 연금술, 우주의 언어, 그리고 징조를 읽는 법을 배웁니다. 사막의 오아시스에서 그는 자신의 운명적인 사랑 파티마를 만나지만 사랑마저도 그를 붙잡지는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가 자신의 전설을 이루도록 허락한다. 연금술사를 만나며 그는 두려움을 넘는 법, 자연과 하나 되는 법을 배우고 마침내 피라미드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는 강도를 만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강도 역시 꿈을 꾸었지만 꿈을 좇지 않았던 사람. 그 꿈의 장소는 다름 아닌 산티아고가 처음 잠들었던 스페인의 폐허. 소년은 깨닫습니다. 보물은 처음부터 멀리 있지 않았다는 것을. 그러나 떠나지 않았다면 절대 알 수 없었을 진실이었음을. 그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진짜 보물을 발견합니다. 금과 보석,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게 된 마음. 2. 독후감. 독후감 하나. 20대 청년. 이 책은 하고 싶은데 두려워서 미루는 나를 정면으로 바라보게 했다. 산티아고가 계속 길을 떠날 수 있었던 건 용기보다 포기하지 않으려는 태도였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도 아직 늦지 않았다는 위로를 받았다. 독후감 둘 30대 직장인. 우리는 안정이라는 이름으로 꿈을 미룬다. 이 책은 묻는다. 정말 그것이 내 선택이었느냐? 산티아고의 여정은 내 삶의 타협들을 하나씩 떠올리게 만들었다. 독후감 셋 40대 가장. 책을 덮고 한참을 생각했다. 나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돈을 쫓는 모습인지 의미를 향해 가는 모습인지. 이 소설은 어른에게 더 필요한 이야기였다. 독후감 넷 50대 독자. 이미 늦었다고 생각한 나에게 이 책은 말했다. 지금도 전설은 유효하다. 나이보다 중요한 것은 아직 꿈을 듣고 있는지 여부라는 걸 깨닫게 해준 책이다. 독후감 다섯 시니어 독자. 젊을 때 읽었다면 모를 감동이 지금은 깊게 다가온다. 지나온 길도 놓친 선택도 모두 나를 만들었다는 위로를 받았다. 인생을 다정하게 돌아보게 만든 책이다. 3. 비평가 논평. 비평가 첫째. 연금술사는 복잡한 서사를 포기한 대신 보편적 상징을 선택한다. 그 단순함이 오히려 전 세계 독자를 끌어안는다. 이 작품은 문학이라기보다 현대인의 우화에 가깝다. 비평가 둘째. 코엘료는 종교, 철학, 신화를 하나의 언어로 엮는다. 비판도 있지만 이 책의 힘은 독자의 삶과 즉각 연결된다는 점에 있다. 메시지가 명확한 문학의 보기 드문 성공 사례다. 비평가 셋째. 이 소설은 질문하지 않는다. 대신 믿게 만든다. 내 삶에는 의미가 있다. 그 선언 자체가 독자에게는 이미 충분한 문학적 사건이다. 비평가 넷째. 연금술사는 위대한 문장보다 위대한 방향을 제시한다. 삶의 답을 주지 않지만 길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을 가진 작품이다. 4. 엔딩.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서 작게 속삭이는 꿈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 꿈은 아직 사라진 게 아닙니다. 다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다시 길을 떠나기를. 다 읽고 나서 멍하니 날 돌아봅니다. 어떠셨는지요? 댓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